가져가. 바나나, 바나나 좋아하니까. 우리 다나 좋아하는 바나나. 겨울, 겨울에 와서 너무 추워요. 아프리카가 이렇게 추운지 몰랐어요. 작년에도 엄청 추웠잖아. 기억나지?
너무 추워.
몰라, 내 거. 아이고, 아이고 추워, 아이고 추워. 아이고 추워. 아이고 추워. 아이고 추워, 아이고 추워, 우리 다나. 너 추워, 타령 시작했다. 아프리카 너무 추워요. 아프리카 누가 덥대요, 그죠? 아프리카 너무 추워요. 버스 타세요. 와, 화려하다. 화려하다. 화려한 셔틀버스를 타고 가겠습니다. 오, 안에 사람 많네. 스리 다나야, 저기 가. 다나, 스리 먼저 타. 스리, 다나 뒤로 가. 뒤로 쭉 가. 응. 여기, 여기, 여기 앉아. 여기 둘이, 둘이 앉아. 거기. 응. 다나도. 응. 엄마 여기 앉을게. 응.
아빠 여기 거기 앉아?
아빠 여기 앉아. 쭉쭉.
계속 춥다고 더 추운 거야, 슬아.
아.
네, 지금 이제 피에몬트 호텔에서 여섯 시, 저희가 오늘 일찍 일어났어요. 어제 피곤해가 일찍 잤거든요. 그래서 피에몬트 호텔에서 조식 먹고 지금 이렇게, 어, 셔틀버스 타고서 지금 공항으로 이제 이동 중입니다. 어, 일곱 시 셔틀버스고요. 저희가 아홉 시 비행기라서, 그리고 여기서 한 여섯 시 육 분이면 간다고 해서 뭐 금방 갈 것 같습니다. 어우, 차 좋아요. 차 벤츠입니다, 벤츠. 애들이 좀 추워해서 바로 공항에서 좀 입히겠습니다. <laughs> 이런 것도 다 경험이죠. 그죠? 음.
어머, 어머, 갑자기 왜 들이대요? <laughs> 조하네스버그 오알 탐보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일 박 이 일. <laughs>
저번에 케이프타운 갔을 때 우리가 <clears throat> 여기 렌트카에서 렌트했었는데 퍼스트. 이제 저희가 이제 터미, 터미널 이제 B로 넘어가야 됩니다. 여행은 언제나 재밌고, 특히 아프리카 사람들이 너무 순수하고 친절하고 재밌어요. 일단 얘기도 나눠보면은 너무 좋습니다. <laughs>
윈드호엑 호세아쿠, 윈드호엑 호세아쿠, 윈드호
어. 어. <laughs> 다시요?
윈드헉 호세아쿠 국제공항으로
<laughs> 이, 너무 어려워.
<laughs> 빈트훅 공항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네, 빈트후크 공항으로 가겠습니다.
엄마 너무 추워. 찍고 싶다.
이게 거기 가방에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치?
아, 아, 지 끌고 다니라고.
안 찍고 싶어. 안 찍고 싶다.
신기하네.
안 찍고 싶다. 안 찍고 싶다.
어, 조북공원 너무 좋은데?
아,
Out of Africa 여기도 있네.
아빠 대장님.
아, 엄마 보세요. 이제 마지막 종착지 나미비아로 갑니다.
네, 인형도 사니까 너무 귀여워요.
인형, 인형 마음에 드세요?
안 보여, 하나.
우리 아프리카 홍보대사 윤세.
응, 응. 이게 다섯 살, 여섯 살용이라고 하더라고.
음, 딱 맞네.
딱 맞네. 어, 이쁘네.
오, 오,
오, 야, 잘 샀다. 그지?
이뻐, 이뻐, 이뻐.
응?
오, 아프리카 홍보대사 윤세.
I love South Africa. <laughs> 응?
<laughs>
이게, 이게 알지? 마크만 엄청 크게 해서 I love you South Africa 이거보다 차라리 얼룩만 이렇게 조그맣게 써니까 더 이쁘다.
음, 야, 어.
어. 슬이 이거 자, 잠바 안 입어?
어.
안 입어도 돼? 어.
우리가 왜 위에까지 올라왔?
The largest global airlines alliance with an established
음.
Uranium, and so on.
아, 지금 산에 올라가시고요. 이제 오! 오, 펠리컨. <laughs> 어.
아가 플라밍고 아기 아니야. 너무 귀여워.
음, 너무 귀엽지?
귀여워.
우와. 사막에서 샴페인과
제이콥이랑 대판 싸우고 자동차 호텔에 먼저 돌아왔어요. 봐봐, 뛰는 거 봐.
너무 귀여워. 귀여워.
오, 엄청 빨라, 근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나미비아에 오세요. 나미비아에 오세요.
Yeah, 호호! Why you you say its pronunciation is nice? 와, 나미비아 도착했습니다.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이 나미비아 정중앙이고요.
어,
이쪽으로 가면은 어, 동쪽으로 가는 거고 지금 이쪽 서쪽으로 가는 건데요.
예. 아,
이쪽 동쪽으로 쭉 사백 킬로미터 가면은 보츠와나가 나옵니다.
어,
네, 그래서
사백 킬로미터.
지금 나미비아에 대해 잠깐 말씀드리자면요.
예.
여기가 이제 어, 팔십만 제곱킬로미터로 저희 어, 남한의 여덟 배 정도의 면적을 가지고 있고요.
어,
어, 그리고 인구가 한 삼백만 정도 됩니다. 삼백만 좀 안 되는데요. 그래서 세계에서 인구 밀도가 두 번째로 가장 낮은 나라입니다. 몽골 다음으로.
음, 음,
그래서 일 제곱킬로미터당 한 세 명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어,
이 나미비아가 또 광물이 또 꽤 많은 편이어가지고요.
음,
대표적으로 요즘에 제일 떠오르고 있는 게 우라늄이죠.
맞아, 맞아.
네, 우라늄으로 엄청 지금 우라늄 생산량이 매년 오십 퍼센트 이상씩 증가하는 거 보면은 엄청나게 많이 있다는 말.
와, 이제 조금씩 이제 어, 건물들이 더 보이고 그러네요.
이제 사람의 흔적이 조금씩.
음. <laughs> 이건 뭐예요?
<laughs>
기찻길이에요?
네, 기차길입니다.
아,
참고로 나미비아는 사람이 타는 기차는 없고요. 다 화물용 기차밖에 없어요.
아, 그래요? 어,
대중으로 이용하는 기차들.
음, 그럼 다, 다 교통편이 차 아니면 비행기 이거밖에 없네요, 그죠? 다 그거밖에 없.
그렇죠. 예. 차, 택시, 버스도 잘 안 돼 있고요. 거의 다 택시 타고 다닙니다, 사람들.
어, 멀리 다닐 때도요?
그죠. 멀리 다닐 때도 셔틀로 이동하거나.
셔틀로.
네네.
아, 봉고차 같은 거. 그죠?
네네, 맞습니다. 예.
아,
지금 그래서 저희가 어, 어떻게 보면은 어퍼 클래스 지역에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서 빈민촌까지 쭉 한번 가 보시겠습니다.
어, 여긴 잘 사는 동네네요, 그죠?
잘 사는 동네입니다, 이렇게.
아, 남하고 비슷하다. 그 건물 짓는 것도 그렇고.
아, 그쵸.
예.
똑같이 막 지어가지고.
그, 그지? 맞아, 맞아.
그리고 이 위치도 남아공하고 비슷한 게요.
음, 예.
어, 이게 남아공이 독립하고 얼마 안 돼서 흑인들이랑 백인들이랑 이제 같이 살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흑인들이 이제 전에 백인 지역들로 이사하기 시작하는데요. 백인들이 그럼 도시를 확장을 해요. 저런 식으로 외곽에 저런 컴플렉스를 지어서 더 길게 도시가 더 길어지는데요.
음,
대표적인 예가 프레토리아죠.
아, 어,
예, 굉장히 예, 외곽으로 <laughs> 확장을 하고요. 그럼 흑인들이 들어오면 들어오고 백인들도 짓고 짓고 <laughs> 예, 그런 현상들이 또 있습니다.
아, 어. 이것도 집이네요, 그죠?
이것 이런 것들도 네, 다 컴파운드입니다.
어, 어. 컴파운드가 뭐예요? 컴파운드.
이렇게 예, 똑같은 집들이 같이 많이 몰려 있는.
아, 똑같이 저기 딱딱딱딱 똑같은 집을 짓는 게.
네네. 네. 저희로 말하면 거의 아파트, 눕혀놓은 아파트 같은 느낌이죠.
아, 아, 아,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샘 뉴오마 드라이브라고 써져 있죠. 샘 뉴조마.
네.
저기 J가 Y로 읽힙니다.
마, 맞아요. 아, 특이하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독립 독립운동가들로 이름을 지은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도로 이름을요.
오,
그래서 뭐 샘 뉴오마도 있고 넬슨 만델라 도로도 거의 도시마다 있고요. 샘 뉴오마는 무조건 있습니다.
음,
제일 큰 도로가 샘 뉴오마 도로예요.
아,
도시마다 제일 큰 길이면은 샘 뉴오마라고 보시면 됩니다.
샘유로마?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넬슨 만델라 있고 로버트 무가베, 무가베 대통령 짐바브웨 이런 분들 아프리카의 어떻게 보면은 독립 영웅들로 이름을 짓고요.
어, 제일, 아, 음,
또 어, 반대로 투자자들도 이름을 많이 받는데요.
투자가들.
네.
아,
어, 그래서 샹하이 스트리트, 베이징 스트리트, 네, 이런 것들도 흔합니다.
아, 한국에서도 우리 엘지로 뭐 이런 거 있는 거 마냥.
<laughs>
아, 음, 거의 중국 기업들이 크니까 투자도 많이 하니까 더 그런 게 많이 있겠네요, 그죠?
셴젠 스트리트 뭐 이런 것들 꽤 있습니다. 그렇죠. 중국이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하고 있죠.
음,
네.
여기도 중국인들도 많이 살아요?
네, 중국인들 많이 삽니다.
차이나타운도 있고.
진짜
차이나타운도 있고요.
아, 없는 데가 없네.
중국인들 없는 데가 없.
네.
예전에 얘기 들어보니까 광물이 많이 나는 지역은 중국 기업들이 도로를 깔아주거나 인프라를 구성해주고 광물 자원을 많이 자기네 자국 그걸로 해가지고 가져갔다고 이렇게 얘기를 많이 듣긴 하던데.
네, 맞습니다.
음,
별의별 광물들을 다 가져갑니다.
그죠. 요즘엔 제가 이제 우라늄도 그렇지만 리튬이라든가 이런 것도 워낙 많이 필요하니까.
이게 독립한 다음에 식민가가 중국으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돼요. 네, 좀 더 결국에는 똑같거든요.
아,
근데 사람들 사는 거는 같은데 뭐, 어, 그 광물 같은 거 가져가는 거는 전하고 별로 다를 게 없습니다.
그죠, 그죠.
네, 집 렌트하고 뭐, <laughs> 뭐 여기도 건물주들 있고 <laughs> 나름.
맞아. 아, 어. 아, <laughs> 이, 이 안에서도 이제, 아,
네, 이 안에서도 이런 집 많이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예, 다 다 또 생활비, 애 키우는 양육비 이런 거를 이제 주고 그걸 여자가 받아서 이제 애를 키우는 그런 거고요.
어, 돈이 많으면 그만큼 이제 더 많은, 그죠?
그렇죠.
십오만 원 버는데
그래서 여기 사람들 중에 진짜 이- 어, 문제 중에 하나가요. 택시비 없어서 이- 일을 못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지금 흔합니다.
나왔어.
그래서 아까 거기 이제 빈민층에서 집을 한 삼십만 원이면 하나 살 수 있어요. 네, 하나 지을 수 있어요.
오, 삼십만 원에.
삼십만 원 정도. 네. 여기 집들은 한 삼십억 정도. 값이 좀 차이가 많이 나요. 제일 싼 게 한 삼십억 정도 합니다.
비싸다. 그냥 일반적으로 그럼 살려고 하는 건 한 얼마 정도 하는 거예요? 하나?
아, 근데 일반적인 그 저희 처음에 봤던 동네들이나 그런 데는 십억 안팎이고요.
예, 예. 어, 음,
지금이 삼 대 대통령입니다. 어, President 하게, 하게 게인곱 대통령이고요.
어,
어, 이제 내년에 또 선거가 있습니다.
어. 근데 당이 어차피 그 당이 제일 강하면 맨날 그 사람만 되면은 다른 당은 힘을 못 쓰겠네요, 솔직히.
네.
그죠? 있, 있기만 할 뿐이지.
그리고 이게 좀 되게 안타까운 게요.
예,
어, 이 스와포 같은 경우는 독립 영웅들로 이루어진 당이고요.
네, 예.
어, 나미비아의 모든 사람들이 같이 공감대가 있는 그런 당인 반면에 다른 당들은 부족별로 이제 당을 만들다 보니까 이 오밤보 부족의 당 뭐 이렇게 해서 아니면은 다마라 부족 당 뭐 여기 엘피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눠집니다.
아, 음, 어, 어.
그러다 보니까 한쪽이 <laughs> 확실하게 예.
힘이 그냥 쏠리는구나.
네네, 쏠립니다.
음.
어, 보자. 어, ten 달러래. <laughs> 애기, 애기가 백, 십 달러라고 데리고 가.
아, ten 달러 데리고 가래?
아, 못 살아.